기본적으로 성경이라는 본문을 이해하려면요, 성경 텍스트 자체를 잘 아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 꾸준히 성경을 읽으시고 본문을 숙지하시고 알아야 돼요. 근데 성경 본문 자체를 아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. 왜요? 성경의 텍스트는 의미화되는데 그 텍스트가 개혁주의자 입장에서는 A라는 뜻으로 설명이 되기도 하고 신비주의자 입장에서는 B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 또 율법주의자에게는 C라는 뜻도 해결. 그러니까 성경 본문 자체가 중요한 시대가 아닌 거예요. 지금 우리 시대는요. 여러분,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정부가 그 국정화 교과서라는 그 정치적 어떤 그 컨텐츠를 냈잖아요. 이 사건에 대해서 여기 역사적인 사실이죠. 예. 근데 이 사실에 대해서 여당은 아우 잘한 거라고 찬양을 하고 야당은 비판하잖아요. 그러니까 누가 옳은지는 전 문제가 아닌데 객관적인 데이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의 의미가 뭔지를 해석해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아시겠죠? 성경 텍스트도 많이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해석하는 해석 작업이 필요하니 그게 굳이 신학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성경신학, 조직신학, 역사신학 그렇게 해서 여러분 집안에 최소한 신학서적, 조직신학책 한 권, 성경신학책 한 권, 교회사책 한 권은 읽지는 마시고 가지고는 있어야 된다고. 제가 요즘 같아서는 다시 이제 그런 교리나 이런 것들을 좀 다시 이렇게 설명하고 싶은데 성경 강의도 좀 만만치 않아가지고 그런데 그런 거 여러분 좀 하셔야, 그래야지 해야지 성경을 설교를 듣는 게, 여러분 설교가 어려우면 설교를 쉽게 해야 돼요. 성도가 공부를 해야 돼요. <laughs> 뭘 해야 돼요? 근데 자꾸 설교를 쉽게 해달라 그런다니까요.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왜 설교만 쉽게 해달라. 물론 다 이게 신앙의 천차만별이니까 이렇게 잘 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떤 그 학문의 신학이라는 학문이잖아요. 그러니까 교리책 한 권 들고 이렇게 텔레비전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그것도 보시면서 좀 하고 그렇게 평생 신앙생활 하셔야 되니까 아시겠죠? <laughs> 오늘 당장 가셔서 책 한 권씩 다.